안녕하세요. 오늘은 옥살산 흘림 처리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준비물로 옥살산 15g, 설탕 200g, 물 200g이 필요하답니다. 이는 열통에 벌통에 사용할 수 있는 양으로 우선 75도씨로 데운 물 100g에 옥살산 15g을 넣어 잘 섞어 녹여준답니다. 상온의 물 100g에 설탕 200g을 넣어 녹여준 다음 옥살산을 녹인 물을 설탕 녹인 물에 넣어 섞어주면 옥살산 흘림 처리 설탕액이 만들어진답니다. 옥살산 흘림 처리는 봉개된 유충이 있을 경우 효과가 급감하므로 봉판이 없고 봉구가 형성되었을 때 실시합니다. 보통 기온이 4도씨 이하의 날씨가 2주가 지나면 봉판이 없다네요. 중부지방의 날씨로 요즘인 11월 말쯤이 옥살산 흘림 처리하기 가장 좋은 날씨랍니다. 옥살산 흘림 처리로 응애가 죽는 이유는 옥살산 설탕액을 흘려서 벌에 묻혀주면 응애가 벌의 체액을 빨아먹을 때 벌 몸에 붙은 옥살산 용액을 같이 먹음으로써 응애의 식도가 산에 의해 손상되어 체액을 제대로 빨아먹지 못하게 되어 굶어 죽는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옥살산 흘림 처리를 해주고 하루나 이틀보다 셋째, 넷째 날에 더 많은 응애가 죽어나오게 된답니다. 옥살산 흘림 처리의 구제 효과가 93.1%로 좋다네요. 여기서 응애는 죽는데 벌은 왜 죽지 않을까요? 꿀벌의 소화기관에는 옥살산의 독성을 해독하는 GST라는 효소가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옥살산 흘림 처리를 한 후 벌들이 죽어나오게 되는데 이는 응애에게 체액을 빨려 허약한 벌이거나 아니면 수명이 다하여 자연적으로 죽는 벌이 있답니다. 살충제를 사용하지 않고 양봉을 하기 위해서는 개미산이나 옥살산으로 진드기를 구제하고 무밀기에 불가피할 경우 합성 살충제를 사용해야 합니다. 생물학적 응애 억제 방법으로 4월에서 6월까지는 수벌방을 만들게 하여 제거하는 것으로 응애를 억제하기도 한답니다. 개미산으로 7월 초순부터 9월경까지 응애를 제거할 수 있고 옥살산으로는 11월 말에 봉판이 없을 때 한 번이나 두 번 처리하게 된답니다.
2월에 벌을 깨울 때 산란된 봉판이 있으면 봉판에 응애가 있으므로 꺼내어 제거하고 5월에 아카시아 꿀 따기 전에 여왕을 제거한 후 일벌이 다 태어난 날인 20일째 되는 날이나 분봉을 한 후 20일째 되는 날이 되면 진드기가 노출되어 옥살산 흘림 처리나 스트립 처리를 해주면 효과가 좋답니다. 옥살산 흘림 처리는 소비와 소비 사이에 5cc씩 옥살산 설탕액을 뿌려주면 되는 간단한 방법이랍니다. 옥살산은 물에 녹여 설탕을 타서 사용하는 옥살산 흘림 처리 방법과 옥살산을 종이에 녹이거나 직접 열로 훈연하여 소독하는 방법이 있고, 옥살산을 글리세린에 녹여 타월이나 종이에 적셔 옥살산 글리세린 방법이 있으니 필요에 따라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답니다. 감사합니다.